어, 폭 삼 점 팔 센티미터고요. 길이는 오십이 센티미터 리본을 준비했어요. 이 리본도 마찬가지로 앞뒤에 구분이 없는 양면 공단 리본입니다. 조금 부드러운 편이에요. 자, 이렇게 구자를 똑같이 마찬가지로 접어 주시고요. 가운데 중심 리본을 만들어 주면서 이렇게 뒤로 넘어와요. 뒤로 넘어왔으면 이 고리가 생겼죠. 이 고리 안으로 리본을 살짝쿵 접으면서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빼주시는데, 쭉 빼다 보면 꼬리가 짧아지니까 뺄 때는 이 뒤쪽, 뒤쪽 리본을 이렇게 당겨주시면서 이렇게 빼주세요. 자, 이렇게. 자, 어느 정도 됐으면 이제 당겨 볼게요. 이렇게 당기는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리, 리본의 고리는 요 아래 꼬리로 크기를 조절해 주시는데요. 마찬가지로 요 가운데 중심을, 어, 꽉 조여 주시려면 요 리본의 뒤쪽, 요 리본의 뒤쪽, 자, 이쪽 요 리본의 뒤, 뒤쪽을 잡고 당겨주세요. 이제 이렇게 묶이죠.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 꼬리를 당겨서 조절을 해주시고요. 리본의 크기는, 자, 뒤쪽을 다시 한번 꽉, 여기 뒤에를 꽉 조였어요. 그랬더니 가운데 중심 리본이 꽉 묶였죠. 그런 다음에 저는 이렇게 큰 리본을 만들 때는 리본의 고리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줘요. 이렇게 넣고 아래 꼬리를 나머지 손가락과 손바닥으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조절을 하면서 만들어줘요. 자, 이쪽 리본의 모양과 반대쪽 리본의 모양이 거의 크기가 비슷하게 하시고, 자, 손가락을 빼보면 이런 식으로. 자, 리본의 꼬리는 이렇게 예쁜 모양으로 손질을 좀 해주세요. 이렇게 몇 번 잡아주시면서 모양을 잡아주시면 되시고요. 자, 이렇게 저는 이렇게 가운데 큐빅 장식을 해서 이렇게 예쁜 리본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께서도 폭이 넓은 리본으로도 얼마든지 예쁜 리본을 만드실 수 있으세요. 여러분께서도 한번 이렇게 예쁜 리본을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